또 키자. 그래서 뭐 지금이라도 빨리 켜서 그래도 좀 시작해 놓자. 지금 열 시 이십 분이네.
그, 시- 끝났어요?
마스터즈 봐야 돼.
어, 그, 뭐야, 그 틀어서 마스터즈도 보면서 이렇게 해서.
끝난 거 같은데? 끝났어?
네.
누구누구 이겼어?
이병렬, 박령.
아, 병렬이가 이거, 와, 근데 저그 했네.
그냥 저그,
저그 했네, 저그 했어.
그냥 저그 사기들만 이겼는데, 수호형만 저, 못해?
사기들.
아니, 근데,
안 들어왔지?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해서 공격하네. 수원님. 어, 뭐야. 뭐 강제 퇴장당했어, 너?
아니, 아, 채팅 치기 전에 이거 뭐 하면은, 이렇게 뜨더라고.
아. 근데 왜 너 걸로 로그인했어? 내 걸로 로그인해.
해. 아, 나 up 버튼 해주려고, 애들.
아, 했었어?
응.
그래, 어, 내 것도 좀 했어.
이런 거 이미 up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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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미 업했구나.
미안한데 성주는 안 해줘도 돼. 즐겨찾기도 좀 하렴.
오케이.
즐겨찾기 천 개 돼야 그거 되거든.
뭐?
베스트 비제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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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조건이야. 질차 천 개 대, 아니, 그 뭐냐.
응.
질차 천 개 추천을 몇 개?
그거랑, 아니, 즐차 천 개랑 방송시간 삼백 시간인가?
음.
오백.
오백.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뭐, 할만한 거 아니야?
아, 네.
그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것도 신청 조건이에요, 신청 조건.
저도 힘든 거.
무조건 시켜주는 게 아니라.
아, 아, 그게 또 거기 신청을 해서, 그래서 또 그게 있나 보네요. 또 거기서 또 돼야 되나?
근데 이게 보니까 내가, 일단 그게, 일단 오백 시간을 하잖아?
어, 어, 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보통 천 개가 되는 것 같아. 질차시.
아, 질차시?
어. 오백 시간이면 뭐, 많이 하는 거니까.
그만큼 많이 하니까?
그러면 이제 웬만하면 다 해준다고 하더라고?
어,
근데 내가 따로 물어봤었거든.
아, 진짜?
그런 쪽으로.
그렇구나. 일단 그러면 뭐, 필자, 일단 한번 좀 들어가 볼까? 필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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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해서 뭐 해야 되네? 근데 이렇게 안, 안 하고 나는 이렇게 하는데?
맞춤 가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더라고.
아, 그래?
어, 이렇게 하면 되더라고. 게임 들어올 수가 없, 없다고?
시작을 안, 게임을 안 했, 안 켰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좀 간단하더라고. 뭐, 아, 뭐 아이디 뭘로 할까?
너 걸로 해. 아, 아니면 내 걸로 좀 할까?
상관없지? 뭐.
내 거 엠엠알 낮아졌거든?
어, 그러면 딱 좋지.
연습하다가,
엠엠알 낮은 거, 이렇게 양각하는 것도 재밌지. 어, 뭐야. 이메일 인증. 너무 귀찮네.
연습하다가 너 같은 애들한테 많이 져서.
조용하게 나같은 애들은 안 떨어지지.
사십 점씩 깔더라고.
아하, 진짜? 많이 더 까였네.
아, 이거 벙커 못 짓는데? 아, 그래, 이
뭐하지?
어, 너무 대대하셨는데? <laughs> 어, 아니, 근데, 뭐, 에이, 이 정도면 피 아니네. 이 정도면 뭐, 사클 뜨면은 간단하게 걷어내고, 그거 아니야? 와, 낙원 안 걸리네. 이 유닛이 빠르다 보니까.
아, 까비.
아, 저게 안 잡히는구나. 아, 토스는 무조건 죽었다.
그 와중에?
저렇게 점프하는 유닛이 없잖아, 소스는.
아, 어, 그렇긴 하다.
사도, 사도 순간이동 하잖아요.
개사기? 뭐, 제목 너가 하렴.
김대, 어, 스타크 김대엽, 한이석에, 한이석, 한이석.
음.
그리고 뒤에는 뭐 알아서 해?
아니.
한, 뒷말은 뭐 할 말이 없다. 그냥 이렇게 해서 키자. 한이석. 벌레?
아, 상대가 밴시일까봐 이거 무섭네.
<laughs> 너가 벌레야, 이거.
너 아니야? <laughs>
래더 하고,
벌레?
팀장옴. 어때?
팀장, 어, 아, 뭐, 괜찮네. 팀장님 왔음.
음, 하고, 일, 이, 삼.
밴시 아니네.
어떻니?
음, 괜, 어, 괜찮네. 어, 뭐야, 그거는?
이거 해놔야 돼. 그래야.
어, 계속 안 떠?
음.
게임 일단은, 게임 일단은 창모드랑 그냥 켜놓긴 하는데.
트리플이야?
그리고 뭐 화면 캡처로 할까? 그러면?
뭐?
화면 캡처도 뭐 나쁘지 않고.
게임?
음,
있잖아. 음.
뭐야. 어, 이거 뭐 이렇게 해서 뭐 경기하라고, 온라인 경기하라고 이렇게 섭외가 왔다?
내 no clash가 뭐지? 일단
뭐냐? 밴시는? 이게 왜 오냐, 지금?
시스템 무엇 출동 명령 대기 중. 시스 전장 명령 시스템 명령 대기 중. 밤까마귀 각.
출동.
아, 게임 개 터졌네.
무엇을? 명령 대기 중.
뽀록 러쉬밖에 안 남았네, 또.
무엇? 출명 출동 가능합니다. 전 시스 명 명 전장
어.
무엇 전장 무엇 시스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 무엇 명 시스템 출동 가능합니다.
어, 뭐야. 친추가 좀 다양하게 되어 있구나. 근사한 트롤도 친추돼 있네. 근사한 트롤한테 한번 인사해봐야지. Hi.
명령
방송하고 있잖아.
어?
전명
이거 방검창, 아니, 방검창이 아니라 이렇게. 어, 뭐야. 아, 안 돼 있네.
왜 벌레 들어와?
어, 이러면 벌레 들어가서, 어, 잠깐만.
지원 지원 요청 지시
아, 방검창이 아니라, 그거 돼 있는 어디지?
명 시스템 무엇을 원
원래 좀 민감하거든?
전장 상황
좀, 좀 들어가, 아, 어, 여기는 괜찮다.
명 시스 명 무엇을 원하시
여기는 이거 쳐서, 좀 시원해지네.
뭐 어떠니? 이미 벌레가 여기 사는데.
명
<laughs> 아, 내가 벌레다? 아, 머리 염색하고 왔어요. 어울리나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아, 이사했습니다. 이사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시스템
뭐야.
이석이 놀러 왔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바로 게임 하죠.
음, 어, 아, 그 내가 먼저 게임할까?
무엇
그, 그럴까?
그 시간이 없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 아까 한 네 시간 방송했는데, 게임 한, 네 게임 했나?
한 시간에 한 게임?
어, 이게 게임을 계속 못 하겠더라고.
응.
워낙에 좀 내가 소통 방송이다 보니까 게임을 좀 많이 못 하겠더라고.
그럼.
저 단축키만 빨리 다시 맞추고, 어, 서치 한 판, 서치 한 판 돌릴게요.
아, 시끄러워. 집중 안 된다. 디코 좀 나갈게요, 일단.
광물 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 충분치 않음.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광물 부족함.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입니까? 광맥 고갈됨. 부속 건물 완성. 명령. 뭔 일 있어요? 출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마주쳤습니다. 신기술 연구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광맥 소집.
한바탕 쓸어볼까?
자, 명령. 전장.
변신 시스템.
명령을 내리시. 무슨 일이죠? 갑니다. 간다고요.
죽음.
광물 부족함. 이번엔 출동 가능. 다음은 자, 빨리 빨리. 무엇 명령. 건설로봇 내리실 겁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음대로 하세요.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 더 필요함.
전장 상황 명령 대기 중.
보급고 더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명전 출 명출 무엇 갑니다.
광물 병력 업그레이드된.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 말씀해 보십시오.
광물지대 말라버림.
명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 시스템 명령.
광물 부족함.
한바탕 쓸어볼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무엇 출동 가 명 시 전장
말씀. 뭐라고요?
부속 건물 완성.
명출 전 시스템 명령을 내리십시오.
광맥 고갈됨.
한바탕 쓸어볼까?
명 무엇 명 시스템
지성이
출
한바탕 쓸어볼까?
그곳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전장 상황 무엇 명 무엇 출동 가능 전장
전쟁을 시작할까요?
부속 건물 가동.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명 이번엔 확실.
명령 명
전장으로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 소진됨.
출시 출동 시스템 전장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명
이번엔 확실하겠지. 뭘 날려?
무전명
병력 업그레이드됨.
명령을 내리십시오. 출동 시명 시스템 출전장 상황 검색 중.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가동.
명 전장 출동 간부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 명 전장 상황 검색 중.
업그레이드 완료.
출 무엇을
연구 완료.
시스템
광물 충분치 않음.
출동 가 명령
광물 더 필요함.
무엇 명 시 전장 상황 검 명 명 출동 전 무엇 전 출동
사령부 광물지대 말라버린.
명령 명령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그곳엔 건설할 수 없음. 사령부 업그레이드.
시스템 이상 무엇 명령 무엇을 명 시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출전 명령 출명 전장 상황 검색 시스템 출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안돼 불가능함. 한계에 도달함.
문제 없습니다.
명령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 명령 대기 중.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밟아주마.
전장 출동 무엇 전 무엇을 시스템 출동 명전 시스템
출동.
적이 건설로봇 공격 병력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소진됨.
아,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무엇을 출시 전 명령 무엇 명령 전 출동 명령
잘 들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명 전장 명령을 무엇 출동 시스템 이상
몸이 근질근질. 잘 못 들었. 뭘 날려버릴까?
무엇 명령을
업그레이드 완료.
전 무엇을 명 전 명령을 명
광맥 안돼 불가능함.
한바탕 쓸어볼까?
출 전장 시스템 출 시스템 이상
광물질에 말라버림.
작전 연구원을 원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광맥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전후 명 명 시스템 출 명령 전장
잘 못 들었습니다. 호출하셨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무엇
이번엔 확실.
구 명령 전장
계속하세요.
명 전장 상황 검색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 출동 가능. 무엇을 원 출명 전 명 출
뭐라고요? 듣고 있습니다.
시스
신기술 연구 완료.
무엇
베스핀 반역충 고갈됨.
전명 무엇 명령 출동 전장 밤까마귀
계속하세요.
건설할 수 없음.
무엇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무엇을 무엇을 명령 전 명령을
와, 달려 들어가네.
부르셨나요?
출동 명우 전 출 명령을 시스템 전장 시스템 대기 무엇을 원 명령을 무엇을 명령 출동 가능한 시스템 명전 시스템 이상
광맥 소진됨. 연구 완료.
명령 무엇을 밤까마귀 가동.
안돼 불가능.
출명 전 무엇 명 출동 가능
말라버림.
무엇을 원 시스템 전 명령 대기 중. 전 시스템
그곳엔 건설할 수 없음.
무엇 전 명 시스템 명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에너지 충분치 않음.
무엇을
광맥 고갈됨.
붙어볼까요, 송이?
전 출동 명령
부속 건물 완성.
있습니다. 갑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명 시스 전장 명 무엇 시스템
자,
전
병력
목표는 어디
출 무엇 전 출 명 지 명 무엇 명령 전
계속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하십시오. 준비 완료. 무슨 일이?
명 무엇 명
부속 건물 가동.
전장 기술도
무슨 일이죠?
광물 부족함.
한바탕 쓸어볼까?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전 명령 대기 출 명령 무엇을
광물 충분치 않음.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무 명령령 시스템 전장 무엇
완성.
전장 출명령 명 무엇 전장
말씀해 보십시오.
명령을 명령 대기 무엇을 원 시스템 출동 전장 출동 가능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 명령 대기 전장 상황
광물질에 말라버린다.
출동 무엇 시스템 출동 명령 명령
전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셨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전 출동 명령
연결됐소. 호출하셨소.
아, 아래 버티면 탱크 좀만 더 있었어도.
명 시스템 무엇 출 전장 명령 대기
광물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 더 필요함.
명령 시스 전장 무엇 명령 대기 출동 명령 무엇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부족함.
누가 호출하셨소?
아, 업글도 못했네, 씨.
광물 충분치 않음.
출시
목표는 어디? 뭘? 뭘?
명령을 내리시. 전 무엇을 원하십니까?
전장으로 보내.
무엇을 원하십니까? 전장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간헐천 소진됨. 광맥 고갈됨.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시스템
말씀하시오, 사령관.
명령을 명령
아, 탱크 왜 이렇게 안 와?
광물지대 말라버림. 광맥 소진됨. 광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술 무엇을 원하시 출동 무엇
에이, 깜짝이야.
전 명령을 시스템 이상
누가 호출하셨소?
명 시스템 명시 무엇 전장 상황 명령 대기 출동 명령을
광물 더 필요함.
명.
병력 업그레이드됨.
전투를
광물 더 필요함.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간헐천 고갈됨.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 호출하셨소?
전쟁.
베스핀 간헐천 소진됨.
아, 여섯 시 멀티 하나 때문에 저? 먹을 데가 없어갖고.
뭔 일? 네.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베스핀 가스 부족함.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밤까마귀
광맥 소진됨.
전자 명령을 출동 가능.
한바탕 쓸어볼까?
밤까마귀 가동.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시스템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광물지대 말라버림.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베스핀 가스 부족함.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명 전출 시스템 무엇을 명 명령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출 무엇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 명 출동
아, 스팀 쓰려는 거 실수했네. 아, 스팀팩 쓰려는 거, 씨. 이거 원래 진 거다. 원래 진 거지만 마지막 전투가 좀 아쉽다.